우리가 음핵에 대해 알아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평소에 남성과 여성이 같이 하는 질삽입만으로 여성이 오르가슴 느낄 수 없는 여성이 75%고 이 방법을 확실하게 오르가슴 느끼는 여성은 불과 8%에 불과합니다. 섹스 연구가들이 오르가슴 갭이라고 부르는 게 있는데 남성이 오르가슴 느끼는 퍼센트와 여성이 오르가슴 느끼는 퍼센트의 사이, 이것을 오르가슴 갭이라고 하는데 이것을 설명할 수 있는 것이 유일하게 음핵입니다. 결론은 문제는 여자의 몸이 아니라 여자의 몸이 작동하는 방식을 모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자의 몸이 작동하는 방식을 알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음핵입니다. 이게 가장 간단한 그림인데 이게 glans, 귀두, 그 다음에 이게 body, 몸, 그리고 이게 양쪽 다리. 다리 안에 cavernosa가 있어서 해면체가 있어서 이게 피가 몰리게 되고, 그다음에 이제 이게 전정이거든요. 이게 요도고 이게 질이에요. 음핵을 자극하면 음핵이 남자들 발기되듯이 이 corpora cavernosa나 이 vestibule, 전정에 피가 몰리게 됩니다. 피가 몰리게 되면 이게 커지겠죠. 보통 때 흥분하지 않을 때는 이 모양이 아니에요. 그냥 그 얇은 종이처럼 이렇게 딱 붙어 있거든요. 근데 흥분하면서 이렇게 커진 거예요. 커지면 이 안으로 남자 음경이 들어가잖아요. 음경이 들어갔을 때 여성이 흥분해서 성적으로 각성하거나 오르가슴을 느낄 때 남자가 이 양쪽에 있는 전정이 남자의 음경을 꽉 물어주는 느낌, 꽉 찬 느낌이 드는 이유가 이 전정이 때문입니다. 이 전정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죠. 그래서 남성이 음핵을 자극해야 되는 이유가 음핵을 자극하면 남자들이 발기가 되듯이 corpora cavernosa와 이 전정 부위에 피가 꽉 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성의 음핵은 발기기관이고 전체가 다 음핵인 거죠. 그래서 여성의 성반응은 단순히 이 페니스가 들어가서 질내 표면을 자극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 발기된 음핵 전체 부위에 대한 마찰의 결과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발기가 안 됐다 그러면 오르가슴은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남성은 무조건 여성의 음핵을 발기시켜야 합니다. 그래야지 오르가슴을 느낄 수가 있고 아주 기분 좋은 섹스가 될 수 있습니다.